영단어 5배속으로 외우기 go go! Pre, 라틴어 pre, 전에 라는 것에서 왔습니다. 그럼 배워볼게요. Prepare, 준비하다, 미리 준비하다. 그래서 그대로 미리미리 준비하다. I didn't prepare enough for the test. 나 테스트 미리 충분히 준비 못했는데. Preview, 미리 보다, 미리 보기 명사, 미리 보다 동사, 둘 다 가능. Predict, dict는 말하다. 그럼 미리 말해, 예측하다, 예상하다, 예언하다. Previous, previous, 이전의, 바로 직전의. Prehistory, 역사 이전, 선사시대. Preserve, 미리미리 유지하다, 보존하다, 보호하다. Predominant, 미리미리 지배해, 막강한, 주요한. Prejudice, prejudice, 편견, 미리 판단 내려. 명사, 동사 가능. He prejudiced them against me. 그는 나에 대해 그들에게 편견을 가지게 만들었다.